나 일부러 그랬지. 사진 찍어야지 맛있게 받고. 아니.
찍잖아 이게 카메라 사진 찍잖아.
안녕하세요, 달밥입니다. 오랜만에 요리를 하면서 인사를 드리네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떡을 준비했는데 오늘은 밖에 비가 좀 많이 왔어요. 그래서 엄청 어두워요. 어두운데 맵고 칼칼한 떡볶이가 생각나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선 육수를 끓일 건데 냄비에 물을 붓고, 이건 다시팩이에요. 요거를 적셔서 떡볶이 육수를 미리 끓여놨어요. 근데 제가 아이들 먹을 주먹밥을 하기 위해서 떡볶이는 잠깐 보류하고 먼저 주먹밥 재료를 손질해 볼게요. 이거는 키즈카페에서 먹었던 그 주먹밥인데 단무지를 채를 썰어요.
지난번에 김밥 싸고 남은 김밥용 단무지 이렇게 송송 썰어주세요. 단무지가 애매하게 남아서 김밥 싸기도 좀 작게 작게 다져주세요. 슈. 이거 밥. 밥은 좀 너무 많을 수도, 아이고 뜨거워. 이 정도? 하나 그냥 다 할게요. 밥 한 공기예요, 이게. 밥 한 공기. 그냥 참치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 한번 잡고 사각. 김 자르는 소리가 너무 좋다. 참깨 솔솔솔. 참기름도 조금만. 소금 살살. 잘 섞어주세요. 맛있는 냄새. 다 만들고 그 동그라미 주먹밥 위에 마요네즈를 콕콕 찍어놔도 좋을 것 같아요. 참치가 마요네즈랑 엄청 잘 어울리잖아요. 섞였으면 요거를 애기들 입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짠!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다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양파, 깻잎은 요 꼬다리 쪽을 그냥 한 번에 한 다음에 얘를 송송송 썰어줄게요. 자, 깻잎은 풀어야 돼요. 풀어 헤쳐. 마지막에 불 끄고 떡볶이 위에 뿌려줄 깻잎이 준비되었습니다. 됐고요. 자, 물에 넣을게요. 한 공기. 떡은 이 한 공기만큼의 양이었어요. 여기에 어묵. 저는 어묵을 한 반만 넣어볼까요? 이 정도? 떡볶이 양념을 넣어볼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마늘, 다진 마늘 한 큰술. 이번엔 고추장을 넣어볼게요. 고추장. 고추장은 2큰술 넣었어요. 고춧가루 1큰술. 왼손으로 해야겠다. 간장 반 큰술. 간장은 반 큰술이에요. 반 큰술. 둘러주세요. 후추. 아까 전에 다 썰어 놓은 버섯, 고추 얘네들도 같이 넣을 거예요.
파는 이따가 마지막에 썰어서 올릴 거예요. 파랑 이 깻잎 그리고 양파. 떡볶이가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여기에 저는 라면을 좀 넣어볼게요. 자르지 않고. 계란도 넣었어요. 계란을 삶아서 껍질 까는데 왜 이렇게 예쁘게 안 까지는지 울퉁불퉁해요. 자, 완성되기 전에 깻잎이랑 파를 올려볼게요. 짠. 불을 꺼주세요. 자, 떡을 먼저 건질게요. 라면은 좀 나중에 하고. 맛있게 되었을까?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맛이 어떨지 기대됩니다. 맨날 사다만 먹고. 아, 뜨거워. 떡이 좀 보이게. 자, 슝. 먹어봐, 소은아. 이 라면을 얼른 먹어야겠다. 와, 나는 버섯을 먹어봐야지.
그럼 다 명란을 벗어났어?
어. <laughs> 조금이라도 줘야 되는데.
일로 와.